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성경을 통해서 믿는데 일상생활에서도 함께하심을 느끼고 싶습니다. 어떻게 해야 하나요? 여기에 참 좋은 질문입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성경을 통해서 믿는데 일상생활에서도 함께하심을 느끼고 싶다. 어떻게 해야 하느냐? 성경에서 봅시다. 에베소서 삼 장 봅시다. 에베소서 삼 장 십칠 절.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옵시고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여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옵시고. 구원받았을 때 우리 영 속에 주님 와 계시는데 구원받고 난 이후에 마음을 누구에게 넘겨주냐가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마음을, 마음을 자기가 주장하고 있으면은요, 주님이 내 속에 역사하는 걸 잘 못 느낍니다. 마음은 자기가 주장할 수도 있고 마귀가 주장할 수도 있고 주님 주장할 수도 있는데 마음의 영역을 주님께 내어드리고, 그래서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그래서 주님이 앞에 계신 것처럼 순간순간 주님께 여쭙고 그래서 살아가면 주님이 진짜 범사에 주님을 앞세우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주님이 순간순간 도와주는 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래도 잘 안 느끼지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성경에 말씀한 대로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며, 마음의 청결을 사모하는 사람, 그 사람은 입술에도 덕이 있고 임금이 친구가 된다 그랬고, 마음의 청결을 사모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볼 것이며 하나님이 가까이 계시다는 걸 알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 기도하고 주님을 정말 가까이 하고, 그리고 마음속에 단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인데 열정을 가지고 주님을 위해서 살겠다는 그런 각오를 가지고 주님 말씀 가운데 살아가면은, 철저하게 살아가는 길을 택하면은 주님이 간섭하시고 개입하는 것을 항상 느끼는 건 아니지만요, 이게 이제 가끔 느껴집니다. 아, 주님이 정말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는구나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적당하게 대충 양다리 더 걸치고 살면요, 주님이 내 속에 역사하는 역사하는 잘 못, 자기가 모르는 거예요.
양다리 더 걸치고 대충 살아봐요. 그러면요, 주님이 도대체 내 속에 역사하는 거예요, 역사 안 하는 거예요? 그걸 잘 못 느끼는데. 그래서 하나님은 구원받고 난 다음에도 간절한 마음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성경 보세요. 마른 땅같이 사모한다는 말이 나와 있고, 그리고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같이 갈급한 심령으로 살아가는 사람, 갈급한 마음으로 살아가면요, 주일 말씀 들으면서도 성령이 내 속에 역사하는 걸 느낄 수가 있고, 그 간절한 마음, 사모하는 마음이 있는 사람은 주님 채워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내 속에 역사하고 내 정말 가까이 있다는 걸 자기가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적당한 선에서 대충 살아가면요, 주님이 잘 깨닫게 해주지 않습니다. 그거 흐려지는 거예요. 마음의 청결을 사모하는 사람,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며, 그리고 이 세상에서 신앙생활을 바르게 하기를 간절히 원하는 사람, 그런 사람은 주님이 인도해 주시는 것이 있습니다. 내가 너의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정말 도와주십니다. 저도 성경 익힐 때 성경 하나 정말 바르게 익혀보려고 갈망하는 마음이 굉장히 컸었는데, 그런데 이거 진짜 그런 길이 열립니다. 길이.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적당하게 대충 살면요, 주님이 도대체 얻어 터지면서도 모르거든요. 미련한 자는 징계를 받으면서 징계 받은지도 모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여기 이제 일상생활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느끼고 싶다. 그러면요, 이거 절실하게 살아야 되는 겁니다. 사실은. 정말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정말 더 알고자 하는 그런 갈망 가지고 사는 사람, 그런 사람은 주님 눈여겨보시고 생활 속에서도 느낄 수 있는 겁니다. 그죠? 그런데 이 고생 같은 거 하는 거 싫어하고 아주 이기적이고 자기 주관적이고 적당한 선에서 눈도장, 눈도장 찍는 것처럼 딱 그런 식으로 해봐요. 그러면요, 이게 주님이 자기 속에 크게 역사하는 걸 잘 못 느끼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여기 이분은 참 질문 좋은 질문이잖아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성경을 통해서 믿는데 일상생활에서도 함께 하심을 느끼고 싶다. 우리 시대에 왜 잘 못 느끼냐 하면은 열정이라는 것이 없어요. 이 세상 것에 마음이 많이 뺏겨서 너희가 전심으로 구원받고 난 다음에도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 전심으로. 이 젊은 시절에 주님을 더 알고자 하는 그런 간절한 갈망을 가지고 사모하는 마음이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을 주님 찾아오시고 역사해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 공생애 당시에도 아무나 예수님 만난 게 아니잖아요. 왜 예수님이 여리고를 지나가십니까? 거기에 삭개오가 뽕나무 위에서 갈망하고 있잖아요. 왜 예수님이 여리고성으로 들어가냐면 그게 소경거지 바디매오가 찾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시대는 오락이 많은 시대이기 때문에 스스로 고난을 자처하는 사람, 스스로 정말 신앙생활을 열정적으로 잘해보고자 하는 그런 갈망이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은 주님이 인도해 주시는 것이 있고 느껴진다니까요. 주님이 구원받은 사람을 이끌어 가시지만은 딱 보고 계십니다. 보고, 보고 계시면서 누가 정말 찾는지 그 마음을 정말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나이는, 여기 이제 학생들도 많이 있는데 이 나이는 적은 나이가 아닙니다. 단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인데 어떻게 살 거냐. 하나님이 살아계시니까 한번 정말 제대로 한번 살아보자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서 내가 이 시절에 하나님을 한번 제대로 가까이 해보자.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고 했잖아요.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그래서 이 교회에서도 이제 말씀 배우면 다 적어 와가지고 막 집에서 복습도 하면서 막 어떻게 하든 간에 철저하게 익히려고. 저는 좀 보면 좀 답답한 것이 있습니다. 아니, 여기에 교회에서 가르쳐 주는 것들, 이게 정말 주옥 같은 것들인데 이걸 어떻게 대충 익히냐 그 말입니다. 아니, 보면 이거, 이거 진짜 성경은 아니지만은 정말 내용이 아주 좋은 책이 좋은데 신앙생활에 크게 도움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걸 막 철저하게 익혀가지고 싹 내 것으로 만들라고. 왜 그런 열정이요? 그런 절실한 마음, 절박한 마음 이런 게 필요하거든요. 그런 마음 있는 사람은 자나깨나 무슨 생각할까요? 어떻게 하면 저 주변 친구들을 어떻게 하면 건질까? 주변 사람 어떻게 하면 건질까? 어떻게 하면 전도할까? 그런 절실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봐요. 그럼 주님께서, 주님께서 이 지혜 주시고 정말 도와주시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간섭해 주시는 것이 있다니까요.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것이 맞다니까요. 주님이 도와주시는구나. 그 자기가 알 수 있습니다. 왜? 하나님 살아계시잖아요. 그래서 절실하게 살아가면 항상 느껴지는 건 아니지만요, 가끔씩 주님이, 야, 주님 역사하고 계시는구나. 그 자기가 가끔씩 느끼도록 만들어 주시잖아요.